안녕하세요. 인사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성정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모의고사 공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요, 영어 90점대 이상을 고정할 수 있는 공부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은요, 제가 지금 녹화를 들어오기 전에 학생분과 상담을 했었는데요. 그 학생분이 부산 분이세요. 근데 부산 분이신데 KTX를 타고 상담을 받으러 서울 노량진까지 오신 거예요. 많이 답답하시고 궁금하신 게 많았던 거죠. 그래서 한참 이야기를 하고 고민도 나누고 방법도 찾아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좀 전에 배웅해드리고 그리고 지금 녹화를 들어왔는데요. 제가 그 학생을 배웅하면서 들었던 생각, 아 진짜 찐! 정말 이건! 하고 제가 평소에 하던 생각이었지만 더더욱 선명하게 확실해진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공부는 방법이다. 공부는 방법을 아느냐 모르냐의 차이예요. 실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공부를 잘하는 사람, 공부를 못하는 사람, 합격한 사람, 합격 못한 사람. 머리가 좋아서야. 얘는 체력이 좋아서야. 아, 얘는 배경이 원래 좋잖아. 얘 원래 잘했잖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원래 잘했던 거, 머리가 좋은 거, 체력인 거 도움은 될 수 있지만 정말로 본질은 방법이에요. 이 방법을 알면 하는 거고요. 이 방법을 모르면 계속해서 힘은 쓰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애를 쓰는데 결과가 안 나오면 우린 어때요? 힘들죠? 근데 몸만 힘들어요? 마음도 힘들잖아요. 그런 과정을 반복해서 나 혼자만 고민하고 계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영상 찍기 직전에 그 친구는 사실 우연히 주말인데 오늘 찾아오신 건데요. 저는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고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드려요. 공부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을 알면 여러분들도 똑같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많은 학생들이 노베 또는 약간의 유배를 가지고 시작하셔서 합격이 되고 우리 학생 중에 차석, 수석 다 있어요. 제가 그 친구들이 공부하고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근거리에서 밀접하게 관찰하고 지도하면서 공통적인 특징들, 그들이 하고 있는 행동의 패턴들, 그걸 정리하면 바로 뭐가 되죠? 그게 바로 방법이 되는 거죠. 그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지금 혼자 고민만 하고 계시다면 하나의 전환점이 되셨으면 합니다. 모의고사는 이렇게 공부하는 겁니다. 첫 번째, 이런 파이널 시즌에 여러분이 모의고사 시즌이 됐었을 때 제일 하시기 위험한 것들이 있어요. 위험한 착각 그리고 위험한 질문입니다. 첫 번째, 위험한 착각. 내가 모의고사를 봤어. 그런데 80점대가 나와. 그러면 실전에도 80점이 나오겠지? Nope. 그렇지 않아요. 오케이? 자, 두 번째. 내가 모의고사를 다 풀었어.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돼? Oh my God. 제일 위험해. 제일 위험해. 모의고사는 푸는 게 시작점이에요. 풀고 채점하면 이제부터 뭘 하느냐. 이 방법이 중요한 거예요. 이런 위험한 착각과 위험한 질문을 지금 스스로가 되뇌이고 있다면 이건 말이죠.
다음 시험에도 다음 모의고사 아니면 그게 실전이더라도 달라질 준비가 아직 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렇게 무의미하게 회차를 늘려가는 건 달라지는 폭이 매우 한정적이거나 거의 없습니다. 왜? 한 번은 점수가 올랐다가 내려왔다 올랐다 내려왔다 이거 반복할 뿐이잖아요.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거 우리 고치려고 하는 거죠. 그거 개선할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실제로 우리가 모의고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하고 계시다면 오늘 80점이네? 이대로면 실전에서 나 어떻게 될까? 이런 게 아니에요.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나는 어떻게 될까? 아니에요. 이거의 포인트가 아니라 모의고사에서의 본질은 내가 오늘 모의고사가 아니라 시험날 어떻게 하면 최고의 점수를 뽑아낼 수 있을까? 그러면 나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지? 이게 핵심이에요. 최고점을 뽑기 위한 준비. 이거에만 집중하십시오. 다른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 실제 모의고사는 이게 예측이 될 수 없어요, 여러분들. 내가 80점 맞는다고 해서 시험장에서 80점 맞는다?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같거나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낯설고 어려운 환경이고 긴장감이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 실전의 예측용이 아니라 모의고사는 여러분들이 도구로 활용하셔야 돼요. 얘를 나한테 도구로 망치, 곡괭이, 호미 같은 도구로 활용해서 내가 수확을 하는 게 목적이야. 우리의 목적이 호미가 목적이 아니잖아요. 나한테는 쌀이 목적이야. 나한테는 고구마, 감자가 목적이야. 그게 우리가 원하는 합격이고 결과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도구인 호미, 망치, 곡괭이 집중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자, 보세요. 그래서 모의고사의 목표는 가장 심플하면서도 가장 명료하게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시험날 최고점. 시험날 최고점을 받기 위해서 난 뭘 해야 되지? 이 생각만 하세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시즌에 남과의 비교가 많아요. 그리고 그 점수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요. 자, 상담을 하다 보면 거기서 10분, 15분은 여러분들이 남들이 공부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 저도 이렇게 했어요. 다른 사람이 이렇게 점수가 나오는데 전 어떡하죠? 이런 고민들이 1시간 중 10분, 15분이에요. 사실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왜? 모의고사의 본질은 최고점을 내가 시험날에 어떻게 뽑아낼 것이냐가 중요해요. 다른 생각을 자꾸 하시잖아요. 그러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왜 남과의 비교를 고민하세요? 합격, 경쟁률 이런 거 신경 쓰면요. 아, 몇 대 몇이더라? 아, 작년에 컷이 얼마였지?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차피 점수가 높으면 합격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많이 높아요? 수석하는 거죠. 차석하는 거죠. 그러니까 본질은 최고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내가 이 최고점을 받기 위해서 그러면 모의고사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라는 말로 치환할 수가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우리는 모의고사는 최고점을 받는 게 목표야. 그러면 그런 최고점을 받기 위해서 난 뭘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을 전환해 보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모의고사 공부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보여드릴게요. 흔한 모의고사 공부 방법 첫 번째, 그리고 실제 성장의 속도가 나오는 90점대 고정의 공부 방법, 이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의 모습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첫 번째, 흔한 모의고사 공부 방법. 첫 번째, 문제를 풀고 자, 채점을 하고 성적 확인을 하고 괜찮은데? 망했다. 자, 이러고 그냥 끝인 거예요. 혹시 이런 방법을 반복해서 하고 계시진 않나요? 자, 이렇게 반복한다는 건 결국은 회차는 쌓이는데 같은 실수가 반복되는 거고요. 실력이 쌓일 턱이 없어요. 그리고 매번 문제는 랜덤으로 맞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런 공부 방법은 상승하는 공부 방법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상승하는 공부 방법은 여기에 딱 한 가지만 추가하시면 돼요. 자, 뭐냐? 첫 번째, 푸는 건 같습니다. 채점도 똑같이 하죠. 그리고 채점을 하고 나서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여기서 피드백을 합니다. 중요합니다. 이게 피드백이 바로 방법입니다. 이 피드백을 통해서 내가 어떤 부분이 문제이고 어떤 부분이 장점인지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자, 볼게요. 이 과정을 통해서 내 상태를 한번 점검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문항별 풀이 전략이 제대로 쓰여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데 그런 방법들을 우리는 어떻게 메타인지의 방식으로 갑니다. 메타인지라는 게 좀 어려워 보이지만 별거 아닙니다. 자, 내가 지금 이 펜을 붙잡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펜을요, 제가 이 눈 앞에 이렇게 가까이 갖다 놔요. 그럼 저한테는 이 펜이요, 점처럼 보여요. 하나의 점처럼 지금 제 눈앞에 있거든요. 그럼 이거는 메타인지에 실패한 거예요. 너무 근시안적으로 본 거죠. 하지만 얘를 멀리 두고 보는 거야. 이거 돌려보는 겁니다. 그러면 야, 이건 펜이고 어떤 용도로 쓰이는 거면 어디가 뾰족하고 어디가 뭉툭한지 전체적으로 보여요. 그 말은 이게 납니다. 이게 나라고 할게요. 그럼 내가 어떤 부분이 약점이고 단점이고 내가 문제풀이를 어떻게 하는지 멀리서 조망하면서 전체적인 실체를 파악하는 거야. 이게 바로 메타인지예요. 피드백을 하는 과정에 메타인지라는 도구를 통해서 진행을 한다면 그건 성장하는 공부 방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흔한 공부 방법과 그렇지 않은 공부 방법에는 딱 하나의 한 끗 차이가 바로 이 피드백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피드백을 하셔야만 합니다. 그러면 그 피드백을 어떻게 해요? 방법을 잘 모르겠는데요. 맞아요. 보통 한국에서 공부하면서 피드백이라는 것 자체를 그렇게 교육을 받는다거나 구체적으로 들어보실 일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제가 이 자리에서 딱 네 가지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피드백이라는 건 단순하게 점수를 기입하는 과정이 아닙니다. 점수가 아닌 그 점수 이면에 있는 것들을 끌어내기 위한 거예요. 첫 번째, 나 이 문제를 푸는 과정이 만족스러웠는가? 풀이 만족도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 푸는 과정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나는 이게 맞추긴 했지만 이건 0점짜리야. 찍었거든. 이런 것들. 내가 틀리긴 했어도 이 문제는 거의 4.9점이다.
진짜 한 끗 차이로 내가 틀렸기 때문에 나중에 이건 맞출 수 있어. 내 스스로가 틀렸다고 하더라도 그 문제에 대한 만족도는 높아질 수 있어요. 왜 우리가 축구나 야구 같은 거 하고 나서 잘 졌어 라는 말 하잖아요. 자, 졌지만 잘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친구도 지금은 4.9점이 아니라 0점으로 체크가 됐어도 나중에는 5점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문항들이 포함되어 있는 시험이라면 나는 만족도가 꽤 괜찮은 시험이 되는 거죠. 이걸 주관식으로 서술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런 과정들이 쌓였을 때 점수에는 보이지 않는 나의 실력의 성장 그리고 메타인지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먼저 만족도를 체크하고 난 다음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는 아쉬웠던 부분도 체크를 해줘야 되겠죠. 내가 놓친 포인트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건데요. 이게 구조를 내가 잘 못 본 건가? 어휘가 좀 약했나? 시간 배분이 좀 안 된 건가? 라고 해서 단순하게 내가 점수로 표현하지 못하는, 예를 들어서 17번까지 풀었어요. 자, 그런데 거진 다 맞았는데 그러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시간 배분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더 집중해야 될 부분, 덜 집중해야 될 부분을 나눠야만 하는 거잖아요. 점수로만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들 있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놓쳤던 포인트들에서 적는 거죠. 그리고 이런 놓쳤던 포인트들을 이름을 붙여서 네이밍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고민 상담을 하실 때 제가 온오프 컨설팅을 10만 건이 넘게 진행하면서 공통적으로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자기의 문제점을요, 이렇게 표현을 해요. 선생님, 점수가 안 나와요. 어떤 증상이 있나요? 아니, 그냥 모르겠어요. 아니, 풀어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하신 경우가 있어요. 본인의 문제를 본인이 왜 그런지 네이밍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휘다, 아니면 구조다, 시간이 부족했다, 순서를 좀 바꿔야 되고, 이런 식으로 내가 내 문제점을 구체적인 네이밍을 할 수 있어야지만 솔루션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름 붙이기 정말 중요해요. 막연하지 않게 구체적이게. 그럼 여러분들은 편하게 말씀하셔도 저 같은 전문가들은 들으면 어떤 내용들이 공통점인지 금방 뽑아낼 수 있거든요. 근데 상담을 하러 오셔서 눈물만 나와요. 속상해요. 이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학생들 올 때마다 정말 너무 속상해요. 저도 속상해요. 문제를 같이 찾아보고 그 답을 내봅시다. 그래서 더더욱이 내가 놓친 포인트들을 네이밍해서 나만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원인을 찾는 과정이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내가 놓친 포인트는 이제 어떻게 될까요?
다음 시험에서 재료로 활용해야 되겠죠? 다음 시험에 반영할 부분들이에요. 그냥 단어 더 외워야지, 개념 공부 좀 더 해야지, 이렇게 여러분들 구체적이지 않은 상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매우 구체적으로 제시해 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선택지를 먼저 읽고 풀어야지. 내가 이번에 좀 아쉬웠어. 선택지를 먼저 푼다. 자, 내가 정답률이 꽤 높은 편인데 시간 분배가 안 되니까 이 문제를 좀 더 먼저 풀어야 되겠다. 이건 나중에 풀어야지. 이렇게 전략 등을 구체화해서 다음 시간에 반영할 내용들을 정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문장으로 정리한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 문항별 풀이 전략, 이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내가 20문제의 시험을 풀었어. 그러면 그 20개에 있어서의 한 줄로 정리할 수 있는 나만의 전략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그 전략을 제대로 적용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자, 문항별 핵심 포인트를 한 줄로 정리하는 과정인 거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삽입 문제라고 할게요. 삽입 문제는 연결사, 지시어, GS 이 세 가지를 보셔야 돼요. 연결사, 지시어, GS. 이렇게 내가 이 문제를 맞췄는데 이런 방법으로 정확하게 맞췄는지를 스스로가 전략을 파악할 수 있는 문항들을 OX 맞추고 틀리거나 상관없이 모두 다 적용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한 마지막 문항별 전략 피드백입니다. 오케이? 자, 이 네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이 네 가지는 어떤 과목에도 적용하시면 여러분의 점수가 고정됩니다. 봐요, 여러분들. 내가 30점, 40점, 50점, 60점, 70점, 80점을 올리는 방법과 90점대를 고정하는 방법은 달라요. 왜? 90점대를 고정한다는 건 결국은 하나 또는 두 개의 약점이나 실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약점이나 실수는 자, 우리가 산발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나타났을 때 딱 잡아가지고 요거 요거 내가 아주 그냥 단도리를 쳐야지 하는 마음으로 정리를 해야지 점수가 고정이 돼요. 밑에서부터 쌓아 올리면서 올라왔던 점수의 체계와는 달라요. 그래서 약점을 또는 강점을 피드백을 할 수 있는 이 네 가지 단계를 반드시 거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요건 제가 좀 깨끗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결국은 여러분들이 이런 피드백을 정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시험 전에 이 피드백지를 여러분들이 입실 자료로 활용할 수 있어요. 시험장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꽤 긴 시간 앉아 있어야 돼요. 물론 그 사이에 여러분들 앞에 가방도 내고 휴대폰도 내고 이런 과정들이 있지만 자, 그 시간에 남들도 뭐를 하고 있어요. 자, 전공 과목을 볼 수도 있고 다른 과목을 볼 수도 있겠지만 영어는 뭐 할 거예요? 문법책을 들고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면 독해책 이만큼, 모의고사 이만큼 묶어서 들어갈 거예요? 아니죠. 여러분의 피드백지는 시험 전에 나에게는 행동 강령과 같은 거예요. 시험 전에 내가 읽고 들어갔었을 때 똑같은 실수 또는 내가 하는 반복되는 잘못들을 개선할 수 있어요. 그럼 시험장에 딱 이것만 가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니 피드백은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하는 피드백은 정말 보약 같은 겁니다. 정말 중요한 산삼이 들어있는 보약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자, 실제 이런 네 가지 피드백을 해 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모의고사라는 건 회차를 거듭할수록 개선해 나가는 거예요. 내 약점 이번에 하나 클리어, 두 개 클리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나브로 늘어나서 끝에 합격을 하는 거예요. 갑자기 손바닥 뒤집기 짠! 이게 아니거든요. 그 모의고사에 참고 기다리는 미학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시험을 잘 봤을 때는 또 기분이 좋고 못 봤을 때는 또 속상하고 일희일비하면서 모의고사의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아쉽습니다. 이건 잘못된 방법이고요. 피드백을 해서 진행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네 가지를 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실제 나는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요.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피드백을 드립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모든 내용들을 담아서 실제 풀이 만족도, 내가 놓친 포인트, 다음 시험에 반영할 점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체크할 수 있게 해드리는데요. 지금 보면 제가 약간 회색조로 이렇게 뒤쪽에다가 적어놓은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풀이 만족도 내가 내 스타일대로 쓰면 돼요. 풀이 만족도 짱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완전 잘했음, 대부분 잘 풀림, 절반 정도 감 잡았음, 일부만 확실했음, 완전 감 없었음 또는 망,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쓰실 부분에 제가 이렇게 예시를 좀 적어놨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내가 나의 풀이 만족도를 체크하는 거고요. 뭐 놓친 포인트, 시험에 반영할 점, 그리고 마지막 이런 부분까지 실제 피드백지를 가지고 저와 함께 진행을 하고, 그런 피드백지가 마침 저 지금 모의고사가 있어서 모의고사의 가장 첫 번째 장이에요. 그럼 그 뒤를 보면 이런 피드백지가 있어요. 그럼 이걸 같이 저와 이 아래쪽을 채우고 여러분 스스로가 이것만 채우고 그리고 이것만 시험장에 가지고 입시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실제 이 네 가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마무리할게요. 풀이 만족도. 자, 두 번째, 내가 놓친 포인트는 무엇인가? 그리고 다음 시험엔 어떤 걸 반영할 거지? 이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자, 각 문항에 맞고 틀린과 상관없이 풀이 전략을 점검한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피드백지가 이렇게 된다면 이걸 학생분이 직접 활용하신 샘플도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우리 학생분이 이렇게 정리해서 올려주셨네요. 매력 오답 선지와 헷갈린 부분들이 다소 많았음. 시간이 부족하진 않았는데 너무 조급해함. 구문 연습을 조금 더 보완할 필요가 있어 보임. 다음 시험까지 미모고를 활용해서 구문 연습해야지 하고 구체적으로 정리해 주셨어요. 그리고 밑에 카페 글 올라온 글이라서 텍스트도 좀 남겨주셨는데요. 점수가 잘 안 나와서 속상하지만 지금 들리는 것이 앞으로 틀리는 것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알려준다고 생각해 봅니다. 이번 시험에서 전공 과목 듣느냐 미모고를 조금씩만 듣고 구문 연습을 소홀히 했던 것이 드러난 것 같습니다. 피드백지를 통해 방향을 잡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글을 주셨는데요.
피드백지는 이렇게 활용하시는 거예요. 자, 그게 어떤 형태가 됐던 나를 메타인지하고 시험장에 가져갈 나만의 전략서를 만들 수 있다면 그게 올바른 피드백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계 이 전략 피드백은 두 번 체크. 중요하니까 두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여러분 잊지 마시고 꼭 적용해 보시고요. 우리 여러 생각하지 마세요. 목표는 하나예요. 어떻게 하면 시험장에 들어가서 최고의 점수를 맞출 수 있는가? 이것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주변의 것들이 날씨도 그렇고 여러분 진도도 그렇고 신경 쓸 거 많으시죠? 자, 그런데 그런 상황과 조건에 매몰되지 마시고 우리 본질에만 집중하자고요. 시험장에서 가장 최고의 점수를 맞추기 위해서는 나는 어떤 것을 해야만 하는가? 이걸 생각하시면 역으로 생각해 보셨을 때 내가 해야 될 행동들과 방향이 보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시죠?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머리, 체력, 조건, 후원 아닙니다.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을 쓰냐, 그렇지 않느냐가 합격과 그 반대를 결정합니다. 자, 방법에 대한 고민들 혹시 아직 가지고 계시다면 혼자만 고민하지 마시고 남겨주세요. 깊이 고민하고 함께 나눌 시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성정이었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